이제 공항 들어가요. 아, 4번 게이트. 과연 어떤 모습일지.
이렇게 되면
공항이 되게 조용한데? 사람 별로 없어요. 지네요, 거기. 근데 진짜 사람 없다. 여러분, 오늘이 제가 출발하는 날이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근데 진짜 공항에 사람이 별로 없어요. 진짜 조용해요. 완전 횡하다. 평소 같았으면 사람들 다 캐리어 펼치고 있었을 텐데. 정신 없어가지고 제대로 못 찍었는데 최근에 이제 중국 후베이성 갔다 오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마카오 쪽 갔다 오신 분들은 탑승 자체가 안 되는 것 같아요. 일단은 막고 있는 것 같고요. 일단 제가 마스크도 지금 잘 착용을 하고 있고 여기 계신 분들도 다들 잘 착용하고 계신데 또 이제 친구들이 걱정하는 부분이 여기 손소독제나 이런 게 잘 되어 있는지 되게 궁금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화장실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화장실 갔다가 왔습니다. 이제 손소독제는 잘 비치되어 있고요. 한 5개인가 6개 정도 있으면 안에 지금 다 꽉 차 있어요. 그리고 이제 위생 상태도 괜찮았고요. 공항은 나름 안전한 것 같은데 이제 문제가 <laughs> 비행기 안인데 진짜 친구들이 화장실도 가지 말라고 하던데 되게 조심해서 여행 다녀야 될 것 같아. 진짜 사람 없긴 없다. 아이고, 무슨 토요일 날에 이렇게 김해국제공항에 사람이 없는 거 처음 봐. 헐. 모두 안전하게 다녀오시고요. 진짜 떠나시는 분들 진짜 마스크 진짜 꼭 이제 빼지 마시고 항상 착용하고 비행기 안에서도 꼭 착용하시기 바랍니다.